안녕하세요. 용인에 살고 있는 사십 대 주부입니다. 어, 십삼 년 전에 자궁 선근증으로 자궁 적출을 하게 됐었어요. 일단은 자궁 선근증 같은 경우에는 자궁이, 어, 임신 상태처럼 부푸는 증상이에요. 그 주변의 장기에 유착이 돼서 허리나 골반뼈나 다리까지도 통증을 일으키고, 이게 오진이 되면은 정형외과 쪽에서는 이제 디스크 전 단계다라고도 이야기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적출할 때 이미 골반하고 그다음에 꼬리뼈에 통증이 많이 있었어요. 그리고 허리 통증도 심했고 다리가 땡기고 아픈 증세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자궁을 이제 적출하고 나면은 그 부분이 괜찮아질 거라고 병원에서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고, 그 이후에 적출하고 나서 여러 가지 운동도 해보고 뭐 침도 맞아보고 그렇게 하는데 이제 좋아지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점점 이제 발가락까지 문제가 생겨서 조금만 움직이고 걷고 하면 발이 아파서 걷지를 못했었거든요. 그러다 이제 지인께서 한번 권유를 할 테니까 신어봐라 라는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이제 저하고 저희 가족 모두 함께 신게 됐었습니다. 알즈너는 한 십 년 정도 지금 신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신고 나서 바로 좋다 보다 어, 왜 이렇게 발이 아프지? 뭐, 왜 이렇게 다리가 더 땡기지? 사실 그런 부분들이 더 있었거든요. 그러다가 조금 그래도 뭐 어차피 안 될 수도 있는 거니까 조금 더 열심히 신어보자 이렇게 해갖고 바로 그 다음 주부터는 걷는 게 조금 편안해지더라고요. 근데 점차적으로 시간을 늘리면서 계속 신으니까 발가락이 아파서 걷지 못하는 것도 좋아지고 한 한 달 정도 지나니까 신는데 무리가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꾸준히 신기를 시작하고 그러다 보니까 걷는 게 재밌어져가지고 계속 신게 됐었어요. 제가 해외에 잠시 살았던 적이 있는데요. 그때 몇 달간 알즈너를 분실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알즈너 없이 생활을 했었는데 처음에는 그게 별로 불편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뭐 좀 편했거든요. 근데 어느 날부터 이제 오른쪽으로 어깨랑 팔꿈치랑 팔목이랑 그렇게 아파오더니 나중엔 타고 내려가서 이제 복숭아뼈까지 아프고 복숭아뼈 발목이 붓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러던 중에 이제 제가 어, 알즈너를 찾게 되고 그거를 착용하고 걷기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처음에는 그게 알즈너의 도움으로 괜찮아지는 건지 몰랐었죠. 근데 알즈너를 넣고 이제 신고 걷다 보니까 발목에 붓기가 빠지더라고요. 그리고 어느 날부터는 이제 어깨나 팔목이나 팔꿈치에 통증도 사라지게 되고, 그래서 이제 한참 아플 때는 주로 타이레놀을 제가 <laughs> 먹었었거든요. 근데 이제 타이레놀 필요 없이 통증이 오고 불편함을 느끼면 이제 걷기 시작을 하게 됐죠. 그래서 지금도 제가 좀 피곤하고 몸이, 그리고 어깨나 이렇게 집안일을 하다 보면은 특정 자세를 취하고 나면은 아마 대부분의 주부님들은 아실 거예요. 팔꿈치나 어깨나 이런 부분의 불편함을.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런 날은 조금 더 걸으려고 노력을 하고요. 아이들한테도 엄마 좀 삼십 분 걷고 올게 이러면 아이들이 아, 엄마 피곤하구나 이러면서 알고 있습니다. 서서 일을 하시는 분들에게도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무거운 것을 많이 들고 몸을 많이 쓰시는 분들에게도 알즈너는 굉장히 유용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요즘에 부인과 쪽으로 건강 상태가 안 좋으신 젊은 여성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께 저는 이제 강력 추천드리고요. 근데 대부분 이야기들을 해보면은 허리나 어, 다리 쪽으로 불편함을 같이 호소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그런 분들은 이제 알즈너를 착용하시고 일정 양을 걷는 운동을 하시면은 정말로 눈에 띄게 이제 건강이 좋아지시고 걷는 것이 편안해지신다는 것을 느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